안녕하십니까. 출입국 이십 년 경력 비자 전문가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출입국 업무에 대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대한민국 이민 정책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뉴스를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오늘이죠. 아침 새벽 한 시경에 엠에스엔 뉴스에서 이윤주 기자는 미등록 이주 아동 출생 등록의 교육 지원까지 한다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올린 사실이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면 인터넷 기사를 직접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 기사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어, 미등록 이주 아동이라고 하는 말은 불법 체류자 신분이어서 외국인 등록을 할 수 없는 어린이를 의미하는데요. 한국에서 불법 체류 중인 어린이를 정부에서 합법적으로 출생 등록, 즉 외국인 등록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학교에 갈 나이가 되면 교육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또한 지금까지는 관공서에서 외국인이 불법 체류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반드시 출국에 통보해야 하는 의무 규정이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미등록 어린이가 불법 체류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하더라도 출국에 통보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내년에 법무부 규정을 개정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중심으로 언론 보도가 있었으며 십일월 이십오일 모든 방송에서 이와 같은 내용을 일제히 보도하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불법 체류 중인 어린이에게 합법적으로 외국인 등록을 허용하고 정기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대한민국에서 출생률 저하로 인한 인구 감소가 가장 큰 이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람들의 출산율 저하가 외국인 이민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래서 더욱 빠르게 이민 정책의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죠. 최근 대한민국의 출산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최하위권으로 떨어졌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급격한 인구 감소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둡게 하는 요인이라고 이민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록 국적은 외국인이지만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까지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할 경우 한국의 정서와 문화에 자연스럽게 친숙하게 되고 생각과 마음이 한국 사람과 같아서 나중에 쉽게 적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일들을 한번 예견해 볼까요? 첫 번째는 불법 체류자이지만 국내에서 합법적인 비자를 받을 수 있다. 지금은 비록 미성년자에게만 해당하지만 향후에는 성인에게도 그런 정책이 나올 수 있다. 두 번째는 비록 부모가 불법 체류자이어도 국내에서 출생한 어린이는 합법적으로 외국인 등록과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대한민국 어린이와 동등한 교육을 받을 수 있다. 세 번째는 국내에서 출생한 어린이는 고등학교 교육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으며 자녀가 교육 중이면 그의 부모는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함께 체류할 수 있다. 위 세 가지 방법을 추측하는 근거로는 오늘 미등록 이주 아동에 대한 언론의 보도를 보면서 불법 체류 중인 어린이를 합법화해주고 한국에서 초, 중, 고등학교 교육을 받게 한다는 것은 어린이를 양육해줄 보호자가 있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며 그래서 그의 부모까지도 합법적인 체류를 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린이 합법화 구제안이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가까운 시일 내에 아마도 다음 달 십이월 초쯤이면 국내에 출생한 불법 체류 어린이의 부모를 합법화해주는 정책을 법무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할 것이라고 판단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을 보시고 불법 체류 중인 수많은 외국인 가족들이 모두 합법적인 비자를 승인받아서 한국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법무부 출입국에서 정책 발표를 하고 나면 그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영상을 제작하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